이렇게 여러분 저는 오늘 케이프 메이라고 뉴저지 쪽에 있는 바닷가 도시인데 여기를 이제 델라웨어 쪽 땅에서 배를 타고 이제 넘어갈 수 있거든요 뉴저지 쪽으로 배를 이렇게 차를 가지고 탈수 있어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넘어가서 구경하고 이제. 올 때는 유저지 통해서 그냥 차 타고 이제 집으로 오려고. 여기 지금 차들이 쭉쭉쭉 줄 서서 기다리면 이제 배를 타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가겠네 <목소리> 우와 이렇게. 큰배 어, 이렇게. 큰배게 이렇게. 이렇게. 이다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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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도 이렇게. 이 정도면. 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나? <laughs> 진짜 귀엽다. 어, 꽤 흔들려. 이제 받아봐야 돼. 멀미 안날라네 멀리 바람이 너다 行的。 랍스터 어하우스. 저기도 완전 관광지 식당 같아. 우와. 나 진짜 오랜만이다. 피쉬 앤 칩스. 튀김 너무 맛있고 다 좋은 댐. 와, 진짜 감튀향. 실하냐? 와.. 종류와 <laughs> <동네가> 진짜 많다. <목> 응. 우와.. 진짜.. 아, 내포티집 들어있나? 막 n 이인인타타램램에서 보고, 사고 싶었고 장바구니까지 다담았에든 맛이 되게 특이한게많아서 근데 이제 초콜릿이 이렇게 많이 사는 거는 좀낭비 한국에서 좀 참았단 말이야 에서 한국에서 여기 에서 여기 에서한국에한맛 여기 되게 많아 이런 것도 있어 바나나 맛도 있고 서 어, 스트로베리 바질 서 한국에서 한국어서 이거를 먹어봐야겠다 어, 그러니까

귀여네, 진짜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레몬. 우바 먹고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어. 레몬 있고 우리 스트로베리, 나크, 바질 스트로베리 바질 있고. 바지. 있고 로베그 다음에 피그 있어. 블랙 피그. 스트로베리 바지 먹을래? 좋아. 음 맛있는데. 왜? 저 위에는, 위에는 그거네, 부동산이고 밑에가 아이스크림집. 63년도부터 있었대. 소프트콘는 오랜만이다. 그, 거기 이후로. 크루즈팜 이유로 맛있어? 응 <laughs> 진짜 짱짱이 아이스크림 좀더 제가 가본 이런 종류의 샵 중에서 오너몬트 제일 많은 것 같아. 진짜 많아. 양으로 치면 아니 종류가 진짜 많아. 중복되는 것도 없고. 와다 모아놨어 진짜. 이층도 있어. 대박. 궁금하다. 안에 어떻게 되는데? 그리고 렌트 얼마인지. 영화 세트장 같은. 이것도 다 이건 아니겠지. 이것도 이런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먹 으면 너무 귀엽 겠다. 저희 오늘 그 나스카라고 미국 내에서 하는 큰 레이싱 리그가 있거든요 그거 보러 지금 델라웨어 도보라는데 거기 경기장이 있어가지고 그거 보러 왔는데 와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지금 경기 시작하기 한지 2시간 전에 왔는데도 사람들이 테일 게이트 하고 난리 났어 차 대기도 힘들어 저기가 경기장인데 와이땡볕에 아지랑이 봐. 뭐야? 그걸로? 어, 몰라 좀 보이는 것 같아. 앉아있을 생각하니까 좀 아찔하네. 여기가 카지노 겸 호텔 겸 어? 바로 카지노 시작인데? 그거부터?

신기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각 갔다 와서 먹으면 되는 거네, 저 재료? 응 스테이플만 떠왔어, 제일 기본 재료 경기장이 빈 껍데기 철창처럼 생겼네. 신기하다. 와, 음악이 장... 장난이 아닌데? 여기는 경기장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에 뭐, 푸드코트나 이런 게 있진 않고, 밖에 이렇게 푸드트럭들이 엄청 줄줄이 있네요. 아직, 이제 경기 10분 뒤에 시작인데, 사람들이 안 돌아오고 뭐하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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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eah. lifted they just put uh, two fresh tires when i'm watching to see what kind of fenders get pulled out no fenders were pulled out so it could just be it's very very tricky 동상이이 경기장 시그니처인데. 그, 뭐야. 바스코트. 여러분, 이 경기 진짜 재밌어요. 라스카 경기 근처에 경기장 있으면 꼭 보세요. 완전 짐승들의 경기. 아드레날린 폭발임. 선수마다 이렇게 있네. 굿즈 부스가